안녕하세요. 책 쓰는 인공지능 전문가 차석호 작가입니다. 차석호 작가와 함께하는 인공지능 이야기. 이번 시간에는 음, 과연 인공지능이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계속 뭐 언론에서 이렇게 나왔죠. 인공지능이 소설을 쓴다, 뭐 그림을 그린다, 아니면 뭐 작곡을 한다. 특히 동요 같은 거 인공지능이 만들어서 뭐 유튜브에도 나와 있죠. 그런데 이게 인공지능이 창작을 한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? 결론부터 말한다면 어, 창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인공지능은 빅데이터에 있는 자료를 바탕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. 짜깁기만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인간은 어떻게 하죠? 뭐 해리포터, 반지의 제왕 이런 거 인간의 상상력에 의해서 생각을 해서 쓰는 거잖아요. 뭐 그리고 뭐 이런 거 있겠죠. 뭐 조선시대판 셜록 홈즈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겠고요. 이런 게 다 어떻게 보면 인간이 할 수 있는 창작인데 이게 어 뭐냐면 지금 내 생각과 과거의 자료, 자료를 바탕으로 지금 음, 어, 내 생각을 융합하고 그거를 다시 재창조한다는 거예요. 재해석하고 재창조한다는 게. 이게 인공지능은 못한다는 거예요. 뭐 음악을 작곡할 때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곡을 곡 중에 어떤 일부분을 뭐 갖고 와서 짜깁기해서 어떤 걸 만들 수가 있겠지만 이것을 베이스로 재해석을 해가지고 뭐 색다른 음악을 만든다든지 이런 걸 못해요. 뭐 예를 들면 그 유명한 챔피언스리그 오에스 오프닝곡, 그게 조지 이 세의 사제 사도를 베이스로 해서 다시 재탄생시킨 건데 음악 자체는 비슷한데 약간 좀 다른 느낌으로 했죠. 이런 것처럼 하는 게 재해석하고 재창조인데 인공지능은 그렇게 못해요. 그냥 여기 좋은 거 좋은 거 있으면 가져와서 하는 거지 못한다는 거예요. 이게 뭐냐, 어, 기존에 있던 자료만 활용한다는 거지 이걸 가지고 완전히 새로운 걸 만들 수 없다는 거예요.
네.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새로운 걸 창조할 수 없다는 거예요. 뭐 예전부터 마술사 같은 거 있었는데 해리포터 이런 거 못 만들죠, 에이아이는. 그렇기 때문에 아직 뭐 창의력, 이런 창조, 그리고 재해석하는 능력은 에이아이가 떨어진다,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에이아이가 뭐 작곡을 하고 이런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린다는 게 인간과 차이가 나는 게 결정적으로 뭐냐? 경험이 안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. 경험, 내 감정이 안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. 만약에 뭐 이런 게 있겠죠. 김광석의 뭐 이등병의 편지 할 때, 근데 군대 갔던 그 기억이 있잖아, 경험. 예. 그런 게 나올 수도 있고, 또 하나는 소설을 쓰면서 내 경험에 맞춰서 쓸 수도 있고요. 그리고 그림을 그릴 때, 뭐 만약에 정불화를 그린다고 해도 어, 내 언어로 내가 재해석해서 하잖아요. 예. 약간 그런 것처럼 추상화를 만들기도 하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런 것은 인공지능이 못해요. 절대 이런 부분은 사실은 인공지능이 뭐 경험을 하고 이런 걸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 경험이 들어간 노래, 음악 그런 걸 작곡을 못해요. 왜죠? 그 경험이 못 들어가면 힘들죠. 윤도현의 어, 너를 보내고가 어, 아마 작곡한 분의, 제가 알기로는 어, 여친이 또 어, 세상을 떠나고 나서 그걸 쓴 거예요. 그 느낌은 인간만이 아는 거예요. 인공지능은 그런 감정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걸 할 수 없다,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. 네. 즉 인공지능이 소설을 쓰고 뭐 음악을 작곡하고 그림을 그린다는 것은 그냥 단순한 행위에 지나지 않아요. 뭐 그게 감정이 들어가고 경험이 들어가고 재해석을 하고 재창조를 할 수는 없다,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. 궁극적으로 창조하는 일, 책을 쓰고 음악을 작곡하고 그림을 그리는 일은 인간만이 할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